5월 18일 목요일 아까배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민수기 31장 1절부터 24절의 말씀을 나누기 원하는데요. 오늘 말씀을 살펴보시면 미디안과의 전쟁 명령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앞서 내용들은 26장에서 진행되었던 인구조사 두 번째, 그리고 그 이후 법령을 보완하는 내용이 30장까지 계속 이어졌습니다. 오늘 본문은 25장에서 멈추었던 이야기를 다시 재개하고 있는 것을 보는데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마지막으로 남기신 일은 미디안을 쳐서 원수를 갚는 일이었습니다. 25장 16에서 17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미디안인들을 대적하여 그들을 치라. 여러분, 도대체 어떠한 일이 있었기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모세에게 미디안에 대한 원수를 갚으라 명령하셨을까요? 25장을 보시면 브올에서 생긴 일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모압과 미디안이 이스라엘 백성을 유혹해서 우상을 숭배하게 하였고 그 여인들과 음행하게 만들었습니다. 민수기 25장 3절을 보면은 이를 곧 이스라엘이 바알 브올에 가담하였다. 브올에 있는 신 바알을 섬기는 일에 가담하였다라고 표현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게 하시는 결과를 낳았고 이로 인해 염병으로 죽은 자가 24,000명이나 되었던 사건, 그것이 25장 브올에서 생긴 일이었습니다. 이러한 앞선 상황들을 고려한다면 특별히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또 우리는 무엇을 믿으면서 살아야 하는지를 생각을 해볼 수 있겠는데요. 몇 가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가장 먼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은 그의 백성의 원수를 갚으시는 분이십니다. 2절 말씀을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그 후에 네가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말씀하시는데요. 특별히 그 후에야 네가 네 조상들에게 돌아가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무슨 말입니까? 그 일을 하지 않고서는 조상들에게 돌아가지 못할 것이라는 함의가 담겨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원수를 갚는 그 일을 마친 후에야 비로소 조상들에게 돌아간다, 즉 편안하게 눕는다라는 말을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죽기 전에 해야 할 일들을 이런저런 고민들 가운데 하게 됩니다. 그런데 모세는 죽기 전에 해야 할 일을 하나님께서 정해 주셨습니다. 그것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미디안에게 원수를 갚는 일이라는 것이죠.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31장 3절 4절입니다. 너와 함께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전쟁에 나갈 사람들을 무장시키고 미디안을 치러 보내어 여호와의 원수를 갚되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게 각 지파에서 1000명씩을 전쟁에 보낼지니라. 여러분, 모세는 전쟁에 나갈 사람들을 무장시켜서 미디안을 치러 보내라고 말합니다. 이 일을 위하여 모든 지파마다 각각 1000명씩 차출하라. 그러면 12지파니까 12,000명이 되겠죠. 주목할 만한 것은 여기 나온 표현입니다. 여호와의 원수를 갚으라 말하고 있는데요. 앞서 읽었던 2절 말씀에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3절 바로 이어지는 내용에는 여호와의 원수를 갚으라고 했죠. 이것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사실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하나님은 그의 백성의 원수를 곧 자신의 원수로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그의 백성과 자기 자신을 동일시하시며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일은 곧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여기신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담대함을 얻습니다. 어디서 무슨 해를 입더라도 우리는 우리 주님께서 갚아주신다고 하시는 믿음이 우리 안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세상을 살아갈 때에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뒤에는 우리보다 훨씬 더 크신 분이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 진리를 믿음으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말씀 속에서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멀리하게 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것을 원수로 여기시며 대적하고 계십니까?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다른 어떠한 것이 들어왔을 때 그것을 질투하시고 또 그것을 원수로 여기시며 대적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삶에 깊숙이 자리 잡고 있는 음행과 우상숭배와 같은 죄의 문제를 하나님은 결코 내버려 두실 수 없는 것이었죠. 우리도 그와 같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파고드는 대상들에 대하여 원수로 여기고 대항할 수 있기를, 그러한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이런 식으로 책망을 했는데요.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한다 라고 책망한 바 있습니다. 우리도 그와 같이 책망받을 것이 있지는 않은지 삶을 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음행과 우상숭배와 같은 죄의 문제, 혹은 죄로 이끄는 모든 원수에 대하여 피 흘리기까지 싸우고 대적하는 마음을 우리 모두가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3절, 4절에 나타난 전쟁의 명령이 어떠한 결과를 만들어내었는가. 7절을 보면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미디안을 쳐서 남자를 다 죽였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8절을 보면 그 죽인 자 외에 미디안의 5 왕을 죽였는데 그 명단까지 상세하게 제공하는 것을 볼 수 있죠. 게다가 거기에 더하여 브올의 아들 발람까지도 칼로 죽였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는 부족국가 형태로 몇몇 도시가 함께 한 나라를 이루곤 했기 때문에 이 미디안의 경우에서도 각 도시, 성마다 각 부족마다 왕이 하나씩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5 왕을 죽였다는 것은 그 부족 국가 전체를, 모든 성읍을 다 괴멸시킨 것을 의미하겠죠. 그뿐 아니라 브올의 아들 발람의 운명에 대한 기록이 이곳에 나타나는 것도 의미심장합니다. 브올의 아들 발람, 그의 결국은 곧 칼에 의해 죽임을 당하는 것이라는 사실이죠. 그는 발락과의 관계 속에서 많은 돈을 벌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 일이 틀어지자 아마도 이 미디안 여인들을 통해서 자신의 재물 욕심을 채웠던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5월 세움 기도의 시간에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셨듯이 불의의 삯을 위하여 일했던 발람의 말로는 이와 같이 비참한 것인 거죠. 마찬가지로 그 또한 하나님의 백성의 원수이자 하나님의 원수로서 심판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전쟁에 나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든 전쟁을 승리로 이끈 후에 미디안의 부녀들 그리고 그들의 아이들을 사로잡았으며 가축과 양떼와 재물들을 모두 탈취했습니다. 성금들, 촌락들은 다 불사르고 빼앗을 수 있는 값나가는 모든 것들을 전리품으로 다 빼앗아 온 것이죠. 사실 각 지파당 1000명씩, 그러니까 12지파 12,000명의 군사로 이렇게 큰 승리를 이끈 것은 인간의 힘으로 가능한 일일까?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명백하게 하나님께서 그들의 힘이 되어 주셨고 이 전쟁 자체가 하나님의 전쟁으로서 이루어진 것임을 명백하게 보여주는 것이죠. 그렇게 이스라엘 군대는 사로잡은 자, 노력한 것, 탈취한 것을 가지고 모압 평지에 있는 이스라엘의 진영으로 이르러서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모세 그리고 제사장 엘르아살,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로 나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문제가 한 가지 발생했는데요. 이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 회중의 지도자들이 다 진영 밖에 나가서 전쟁에서 돌아온 용사들을 맞이하는데 갑자기 모세가 지휘관들에게 분노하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웬 봉변일까요?
모세가 싸움에서 돌아온 지휘관들에게 화를 내는 이유가 31장 15절 이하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자들을 다 살려두었느냐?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브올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의 회중 가운데 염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아이들 중에서 남자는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여 사내를 아는 여자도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지 아니하여 사내를 알지 못한 여자들은 다 너희를 위하여 살려둘 것이니라. 여러분, 앞서 언급하였던 그 브올의 사건에서 미디안 여인들이 이스라엘 자손들로 하여금 음행하고 우상숭배하여 바알 브올에 가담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로 인해 하나님의 진노를 샀고 염병이 나서 24,000명이나 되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죽게 되었다고 했죠. 그런데 이를 제거하기 위해서, 그 원수를 갚기 위해서 전쟁을 일으켰는데 그 원인을 제공하였던 그 여자들을 다시 살려두었다는 것은 아직도 그 죄의 누룩을 완전히 제하여 버리지 못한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문제를 제하여 버리기 위해서 이 전쟁을 일으키신 것이었기 때문에 이러한 모습은 하나님의 뜻에 적절하게 반응하지 못한 것으로 이해될 수 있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한 가지 우리가 더 주목해 볼 수 있는 것은 전쟁이 단순히 물리적인 군사적인 전쟁뿐만 아니라 영적인 차원에서도 함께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각 지파 1000명씩 차출한 군대를 전쟁에 보낼 때 그냥 보내지 아니하였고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에게 성소 기구와 신호 나팔을 들려 함께 전쟁으로 보냈습니다. 이와 같은 싸움은 단순히 물리적인 그냥 치고받고 하는 싸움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싸움도 수반하는 것이었기 때문이죠. 또한 전쟁을 마치고 돌아온 이스라엘 군대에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한 율법에 따라 자신들을 깨끗하게 하는 정결 의식을 치르도록 했습니다. 그 진영에 거하시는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진영으로 들어오는 자들도 자신을 깨끗하게 하고 들어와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의 백성들은 자신을 정결하게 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의 죄와 더러움으로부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하며 회개하고 우리 자신을 정결하고 깨끗하게 함으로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의 삶에서 벌어지는 모든 전투 가운데서도 우리는 영적인 거룩함 또한 유지함으로 그 모든 승리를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나눈 말씀을 붙들고 허락하신 하루도 힘있게 살아가는 한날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미디안과의 전쟁을 선언하게 하신 그 배경과 그 이후 그 결과를 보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멀어지게 하는, 또한 그 사이를 벌어지게 하는 그 어떠한 것이 있다면 그 원수를 우리 삶 속에서 발견하고 제하여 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와 함께 싸움을 싸우시며 우리의 원수를 자신의 원수로 동일시하며 여겨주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 삶 속에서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앞에 특별히 정결함과 거룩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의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한 날도 주와 동행하는 한 날 되시기를 소망합니다.